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 두 번째로 하브루타에 대해서 함께 공유하려고 합니다. 하브루타는 짝을 지어 질문하고 또 대화하고 토론하고 논쟁하는 것으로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것을 의미한다고 지난주에 살짝 언급해 드렸습니다. 이 하브루타의 원래 의미는 친구, 짝, 파트너를 뜻하며 친구라는 뜻의 그 하베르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이러한 공부 방법은 주로 질문하고 대답하고 토론하는 형태로 발전해 왔습니다. 우리나라도 어쩌면 이 하브루타 교육을 해본 부모들이 많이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결혼을 한 후에 아기를 임신하게 되면 태교로 엄마 뱃속에 아기에게 책도 읽어주기도 하고 말을 주고받기도 합니다. 그런 후 또 그 아기가 태어나면 잠들기 전에 베갯머리에서 이야기도 들려주며 대화를 나눠본 경험들이 우리나라 엄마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세계적으로 교육 철학으로 모본이 되는 책을 꼽으라면 많은 사람들이 탈무드를 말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탈무드를 읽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여러 번 읽은 분들도 계실 것이고 책 이름은 정말 많이 들어보았지만 아직까지 자세히 보지 못한 분들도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탈무드는 어, 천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쌓이고 쌓인 토론과 또 논쟁을 모아놓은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탈무드라는 책은요, 인간의 삶의 모든 영역에 관련된 문제들을 폭넓게 다루기 때문에 한 번 읽고 두는 책이 아니라 평생 보아도 새로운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탈무드는 이 유대인들에 있어서 어, 삶 자체이자 대표적인 자녀 교육서입니다. 그런데 이 탈무드라는 책은 그 책의 첫 장과 마지막 장은 비어 있습니다. 아마도 첫 장이 없는 것은 탈무드를 공부하는데 따로 시작이 없다는 그런 의미가 아닐까요? 그래서 누구나 자신의 삶이 놓여있는 현재에서 지금 시작하여서 언제든지 어, 탈무드를 배울 수 있다는 그러한 의미로 어, 이 첫 장을 비워놓지 않았을까요?
마찬가지로 이 탈무드 책은 마지막 장도 어, 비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마지막 장도 이 탈무드를 왜 비워놨을까? 어, 어떤 아, 기존의 탈무드 연구에 더하여서 각자의 인생의 경험과 지식을 넣을 수 있다는 점에서 좀 이 마지막 장을 비워놓지 않았을까요? 이 유대인들은요, 탈무드의 한두 구절 가지고도 오랜 시간 동안 논쟁을 벌인다고 합니다. 한 사람이 해석하면 또 다른 사람이 그 해석에 대해 반박하면서 논쟁이 계속됩니다. 해석하고 질문하는 역할을 여러 번 바꾸어서 하다 보면 논쟁을 계속 하는 동안 이 하브루타 공부법을 지속적으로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끊임없이 배우기 위해서 배움을 즐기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도 공부가 너무 재밌고 또 배우고 학습하는 것을 즐거움이라고 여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학습법은 대부분 어, 대학에 들어가는 것을 목표로 정하고 공부를 하지요. 반면 유대인은 어느 정도 어른이 된 후 적어도 대학교 때부터 어쩌면 더 나아가 나이가 들어서부터 참다운 학문이 어, 시작된다고 그렇게 생각한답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린 시절에 뭐 지능이 낮거나 성적이 부족한 그런 아이들에게 오히려 관심을, 그 성적에 관심을 두지 않고 오히려 지능이 낮은 어린이와 성격이 원만하지 못한 그러한 어린이에게 더 많은 관심과 시간을 투자하면서 이 아이들이 스스로 포기하거나 좌절하는 것을 내버려 두지 않는답니다. 참으로 멋진 교육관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유대인 학교에서는요, 가장 훌륭한 학생이 좋은 질문을 하는 학생입니다. 질문을 자녀 교육의 가장 중요한 덕목이라고 강조하는 유대인 부모는요, 항상 아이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부모로부터 질문을 받은 아이는 답을 찾기 위해 끊임없이 생각하고 부모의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 논리적인 방안을 여러 가지로 생각하는 과정에서 이 사고력을 키우게 되고요, 지혜가 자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요, 이 토론에서는 이기지도 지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맞고 틀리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정답을 찾고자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기 생각을 말하고 존중받기에 그들은 자기 의견을 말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어, 이 강의를 준비하면서 저를 생각해 봤어요. 저는 초등학교 때부터 대학원까지 어떤 질문에 대한 어, 대답이 틀리면 어쩌나 조마조마했던 그러한 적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유대인 부모는요, 질문과 토론 중심의 교육이 장소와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늘 답을 얻기 위해 스스로 생각할 수밖에 없는 질문이 무엇일까를 고민하면서 아이들에게 좋은 질문이란 무엇인가에 대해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유대인은요, 백 명의 사람이 있다면요, 백 개의 대답이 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어쩌면 이러한 것이 바로 유대인의 정체성을 이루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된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 한국의 부모들이 많이 배우면 좋겠습니다. 어, 티비 프로그램 중에 작년에 유행했던 진짜 티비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작년, 재작년에 아주, 어, 정말, 어, 그 유명했던 프로가 있는데요. 거기 보면, 어, 부모의 잘못된 교육 방법으로 인해 자녀들이 잘못된 것을 보게 된 경우를 여러분 드라마를 통해서 봤습니다. 우리는 아이의 가장 좋은 친구이자 교사인 부모의 역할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모든 교육은 가정에서 시작되므로 아이의 교육을 학교나 학원에만 떠맡기기 이전에 부모가 먼저 책을 펼치고서 공부하는 배움의 모범을 보여야 될 때입니다. 아, 저도 어렸을 때 저희 아이들을 교육한 것을 볼 때 약간의 하브루타가 적용되었을까요? 저의 경우는요, 아이들이 초등학교 때는 신문사서를 스크랩해가지고 같이 읽으면서 설명해주고, 또 중고등학교 때는 아이들이 공부할 때 질문을 해주기도 하고, 옆에서 아이들이 공부하는 동안 저는 제가 보는 책을 보면서 공부하는 분위기를 좀 만들어주는 그렇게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하브루타는요, 질문으로 시작해서 질문으로 끝납니다. 먼저 어, 의문을 제기하는 질문이 있어야 그 토론이 되고 논쟁이 가능해집니다. 질문이라는 것은요, 그 질문을 받은 사람이 전혀 새로운 방향으로 생각하게 만드는 위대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 힘은 스스로 질문을 던지는 사람에게도 발휘됩니다. 질문은 생각을 결정하게 되고, 또 생각은 마음의 가짐을 결정하며, 또 이 마음가짐은요, 우리가 행동을 하게끔 결정하게 합니다. 그래서 질문은 자기 자신이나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생각하도록 이끌고 창의성을 막 샘솟게 해줍니다.
우리도 잠자는 뇌를 지금 한번 깨우도록 질문 한번 해봅시다. 어른들의 경우 혹시 이 시간 여러분 아, 아, 산책을 하면 어떨까요? 이 산책을 하면서 사색을 해보는 거예요. 이 사색은요, 생각 속에 나와 대화하는 거잖아요. 내가 묻기도 하고 내가 질문들을 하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여러분 한번 이 어, 강의가 끝나면 한번 산책 한번 해보십시오. 잠자고 있던 내가 좀 살짝씩 깨지 않을까요? 또 학생들의 경우 다시 질문을 많이 하는 것을 배우기 바랍니다. 그러면 학습의 주인이 되겠지요. 어, 제 딸은 어렸을 때 저의 말이나 어떤 사물을 보고 왜? 엄마 왜? 이런 말을 참 많이 해서 제 나름대로 대답을 많이 해준 것 같은데도 어쩌면 질문보다는 대답을 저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아이에게 직접 정답을 말하면 아이는 스스로 생각을 하거나 해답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지 않게 됩니다. 그런데 이 하브루타는요, 아이가 궁금해하는 것에 대해 즉각적으로 정답을 알려주는 것을 금기합니다. 대신 아이의 질문에 부모가 다시 반문하여 아이가 스스로 생각하도록 이끌거나 아이와 함께 책을 찾아보면서 그 질문의 주체와 관련된 대화를 계속 이어나갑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어, 부모들이 너무 머리 아플 것 같은데 이 유대인 부모는요, 자기 공부를 절대 게을리하지 않는답니다. 정말 대단한 교육이죠. 이렇게 아이들에게 평생 질문을 갖게 된다면 아이는 스스로 그 해답을 찾아 어, 일생 동안 어떤 일이 있든지 간에 아마 열정과 지혜를 모아서 몰두함으로써 그들의 인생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교육에도 요즘 그 자기주도적 학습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학교들이 있어요. 이건 역시 사실은 학습을 이끄는 것이 질문이라고 봅니다. 그래야 질문이 생겨야 책을 찾게 되고 인터넷을 검색하게 되고 또 선생님한테 교사에게 질문하면서 스스로 탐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하브루타는 통찰력을 기르는데 아주 탁월한 교육 방법입니다. 이 하브루타는요, 교사의 정답에 의존하지 않고 교사와 동등하게 진리를 탐구하기 때문에 학생이 토론 과정에 집중하게 됩니다. 이 하브루타는 교사가 최종적인 정답을 알려주는 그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어떤 사실로 굳어진 정답에 대해서도 또 다른 질문을 해야 하는 것이 어, 이 하브루타의 속성입니다. 이미 정해진 하나의 정답을 도출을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 또 다른 자신만의 어떤 정답을 찾는데 꼭 필요한 비판적인 사고력을 개발하기 위해 더 노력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설득하거나 두 사람이 옳다고 인정하는 해답이나 어떤 결론이 하나로 도출되면 사실 이 모든 과정은 끝나버립니다. 그런데요, 이 하브루타는 두 사람이 대화하고 토론하고 논쟁하는 과정을 중요시함으로 어떤 개별적인 해결책이 나오거나 하나의 정답에 이 도달해도 끝나지 않고 이 학습은 제한 없이 계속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브루타는 탐색 과정 그 자체에 몰두시키는 학생 중심 학습법의 아주 독특한 그러한 형태입니다. 짝을 활용하는 이 유대인의 전통적인 학습법인 이 하브루타는 어, 이 텍스트를 면밀하게 연구하고 단 하나의 정답이 어, 정확한 그 정답이 아니라 가장 좋은 해답을 구하기 위해 질문과 해답이 꼬리를 물고 이어지는 토론이 되도록 몰두하게 됩니다. 대박이죠? 우리나라에서도 이러한 하브루타 학습을 활용하고 싶다면 아마 이 학교에서부터 좀 학습법이 많이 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대안학교에서는 이러한 학습법을 하는데도 많이 덜어 있다고 들었습니다. 이 교사의 역할이 정보를 나눠주는 그러한 사람이 아니라 이 정보의 발견을 촉진시켜주는 사람으로 어, 바뀌어야만이 어, 그러한 교육이 우리도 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교사는 학생들의 답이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도 해야 되겠지만 그것보다는 더 좋고 나쁨에 대한 판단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교사가 이미 마련해 놓은 어떤 그 자신의 결론으로 이끌려 한다면 학생들은 스스로 생각하기를 멈춰버릴 것입니다. 이 하브루타는 교사가 학생들에게서 정답을 듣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이 스스로 생각하며 자기만의 사고방법을 터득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이 하브루타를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교사와 학생의 토론이 아니라 학생들이 스스로 특별한 본문이나 주제에 대해 토론하고 교사는 단지 조언자 역할에 머문다면 더 이 학습이 효과적으로 봅니다.
부모나 교사가 조금만 관점을 다르게 한다면 어쩌면 교육 현장에서 이 하브루타를 다양하게 우리나라 학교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아이들도 보다 넓고 깊은 이해로 자신의 의견을 논리적으로 표현할 수 있죠. 그리고 다른 사람의 이야기도 열린 마음으로 경청하는 태도를 배우게 되겠지요. 아, 오늘 우리는 먼저 가정에서 내 아이에게 이런 좋은 질문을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혹시 우리 함께 듣고 계시는 분 중에 선생님이 계시다면 내 제자에게, 내, 아, 나에게 배우는 학생에게 아, 이렇게 작게라도 한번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그러면 가장 좋은 답이 나오겠지요. 여러분, 다음 주에는 평범한 아이를 세계 최고의 인재로 만드는 유대인의 자녀교육에 대해서 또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